입니다.
아, 이게 낚싯대예요?
예, 낚싯대입니다. 이쪽으로 나와주시죠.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참다랑어를 잡기 위해 특수 제작된 낚싯대. 공사 현장의 크레인을 닮았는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낚싯줄까지 특수 제작. 투명한 낚싯줄 대신 전깃줄이 등장합니다.
이게 전기 충격기.
아, 전기 충격기를 왜 써요?
순간 기절을 시키려고 고기를.
바다의 귀족 참다랑어를 낚기 위해선 미끼부터 달라야 합니다. 탄탄하고 싱싱한 고등어가 바로 그것.
참다랑어가 제일 좋아하는 게 고등어. 그 다음에는 이제 전갱이 종류. 예, 그리고 또 참다랑어 살 자체가 붉은 살고기이기 때문에 저희들도 고등어가 또 붉은 살고기입니다. 그래서 같은 살고기를 먹이고.
사람 팔뚝만한 고등어를 통째로 참다랑어의 미끼로 던질 건데요.
이 정도 크기 같으면은 저희들 뭐 반찬으로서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겁니다.
참다랑어는 삼치 등과 함께 고등어과에 속하는 생선. 오징어도 참다랑어의 먹이로 널리 사용되지만 고등어는 그야말로 녀석들의 특식입니다. 낚싯대를 내리기 전 배를 먼저 채워주는데요. 곧이어 벌어질 일들을 아는지 모르는지 맛있는 먹이를 받아먹으러 순식간에 모여드는 참다랑어들. 아직은 평온한 바닷속 은빛 자태를 뽐내며 수면으로 올라와 여유로운 식사를 즐깁니다. 그러는 동안 양식장 밖에선 낚시 준비가 한창인데요.
시간 낚시 이어봐봐라.
참다랑어는 표면에 상처가 생기면 상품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물이 아닌 낚시로만 잡습니다. 낚싯줄을 넣었다 뺐다를 반복하면서 먹이 대신 미끼를 물 참다랑어를 기다려야 합니다. 잠시도 긴장을 늦출 수 없는 시간. 팽팽한 기싸움이 이어집니다.
물었다.
바로 그때 재빨리 미끼만 낚아채 가버렸습니다.
참다랑어는 어느 어종보다도 아마 지능이 제일 높다고 봐야 될 겁니다. 이 조금만 민감하면은 낚시에도 물질 않습니다.
도대체 누가 잡아놓은 물고기라고 했던가요? 양식장 안에 기르지만 참다랑어 잡기가 여간 어렵지 않습니다.
거래처와의 약속을 지키려면 오늘 안엔 꼭 잡아야 합니다. 참다랑어가 미끼를 물자마자 재빨리 낚싯줄을 잡아당기고 전기로 기절시키는 것까지 한 번에 이루어져야 하는데요. 때문에 이 작업은 가장 숙련된 작업자만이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30년 경력 베테랑 문춘식 소장도 속수무책. 펄쩍펄쩍 뛰어오르던 녀석들이 얌전해졌습니다. 소문이라도 퍼진 걸까요?
싹 내려갔다. 가자, 가자.
철수하세요? 이동. 왜요?
저기 안 물었어요.
하는 수 없이 바로 옆 양식장으로 넘어갑니다. 이번에는 잡혀줄지. 순식간에 힘차게 꼬리를 치며 수면 가까이 올라온 참다랑어들.
이 칸이 물기는 잘 물어요.
예감이 좋으세요?
아니, 낚시에 잘 물 것 같아가지고 빨리 잡힐 것 같아.
참다랑어 양식만 11년째. 양식 경력은 40년인 고수의 예감은 맞을까요? 팽팽한 신경전이 계속되고 아직까지는 소식이 없는데요. 그런데 이때 재빨리 힘껏 잡아당겨야 합니다. 왼손에 쥔 전기 스위치를 눌러 기절시키지 않으면 100kg을 육박하는 참다랑어의 몸부림을 당해낼 재간이 없습니다.